건강아이콘 생활 속 다이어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낮잠의 효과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집중력 향상. 두 번째, 피로도 완화. 세 번째, 스트레스 해소. 네 번째, 우울감 개선. 이렇게 네 가지 정도의 효과가 있고요. 낮잠은 30분 이내로 주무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잠은 7시간에서 9시간을 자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최근 연구 결과 발표에 따르면 한국인은 하루에 5시간 34분 정도를 잔다고 합니다. 상당히 수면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몸이 하루 종일 피곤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내서 하루에 10분이던 20분 정도 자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몸 상태를 잘 컨디션을 조절하고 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도 잠을 잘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또는 환경이 된다면 꼭 10분에서 30분 이내로 낮잠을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동생아, 자자. 으리으리.